저는 극한직업에서 막내 형사고 또 실제로도 막내인데요. 처음에는 정말 긴장을 많이 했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선배님들이라 긴장하고 떨림이 많았던 것 같은데 촬영하면서 너무 편했어요. 너무나도 감사하게 류승룡 선배님이 다도를 저희와 다 같이 하면서 너무 편하게 정말 실제 막내처럼 제가 현장에서 얼마나 더 놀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정말 편하게 현장을 만들어 주셔서 저는 정말 현장에서 연기할 때 너무 편했습니다. 네. 네. <laughs> 처음에 시나리오를 봤을 때 그 약반 <laughs> 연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냥 현장에서 정말 약 빨았다 생각하고, 아유, 너무, 너무 좀 말투가 좀 그런데 <laughs> 약을 했다 생각하고 진짜 조금 정말 편하게 미쳐 있는 듯한 연기를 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도 하면서 내가 정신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정신을 놓고 촬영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. 네.